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보실 말씀 민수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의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 기름 사분의 일 한 석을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준비할 것이요 숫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삼분의 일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삼분의 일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로나 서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수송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삼 에바에 기름 반 힌을 섞어 그 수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니라. 수송아지나 숫양이나 어린 숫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수마다 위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양식을 먹을 때에 여호와께 거제를 드리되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거제로 타작마당의 거제같이 들어드리라. 함께 읽습니다. 너희 처음 익은 곡식 가루떡을 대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아멘. 우리가 오늘 십오 장을 함께 나눌 텐데요. 이 앞에 본문 십삼 장, 십사 장의 내용은 가데스바네아 정탐 사건 이후에 그 불순종했던 이스라엘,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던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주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어, 너희는 약속의 땅으로 이, 들어갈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을 정찰하고 돌아온 이후에 우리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라고 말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광야에서 다 죽게 될 것이다라는 그런 어, 말씀을 하신 내용들이 십삼 장, 십사 장의 내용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십삼 장, 십사 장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심판 선고는요, 생각을 해보면은 한 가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어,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한 것이 잘못이 되는 그 이유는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하셨는데 그것을 하지 못한다고 한 것, 이것이 잘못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내가 모든 약속을 다 이루어 가실 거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신 그 약속을 계속해서 지켜오셨던 게 지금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기까지 변하지 않았던 거거든요. 또 그리고 애굽에서는 열 가지 재앙과 또 홍해 사건으로 애굽을 무너뜨리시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어, 책임지지 않으셨습니까? 어, 그런데도 이스라엘은 정탐을 다녀온 이후에 현실적인 문제 앞에서 못 들어간다라고 하니까 어, 이게 여기까지 이끄셨던 하나님, 그리고 앞으로 자신들을 이끌어 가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겠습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한 것이죠. 그러니까 정리해보자면요, 이스라엘은 어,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라고 말한 건 뭐냐면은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 우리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땅에 대한 약속은 깨질 겁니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아, 여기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시죠. 그리고 너희는 광야에서 다 죽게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조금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심판을 당해서 다 죽게 되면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백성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 광야에서 헤매다가 약속, 광야에서 다 죽게 되면은 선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깨지는 결과가 심판을 통해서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너희는 광야에서 다 죽게 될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의 그 결과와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이 우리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깨질 겁니다라고 말한 그 결과가 똑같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시는가를 우리가 구별점을 찾아야 되는 건데, 바로 그 답변이 십오 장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십오 장은요, 이스라엘의 불순종의 결과나 하나님이 다 죽는다고 말씀하신 결과나 똑같아 보이는데 무엇이 다르냐라고 그 묻는 질문에 대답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오늘 십오 장입니다.
읽다 보면은 조금 갑자기 툭 튀어나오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는 게 십오 장이에요. 그러니까 십삼, 십사 장에서 심판을 선언하신 이유였는데, 심판을 선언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십오 장에서 갑자기 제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니까 어, 이거 조금 문맥상 이상한데? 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죠. 어, 하지만 이 제사가 가장 큰 차이를 낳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깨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제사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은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십오 장에 나오는 제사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이 십오 장에서 중요한 내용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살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이 포인트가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이 다 죽지 않고 약속의 땅을 들어가게 될 거다라는 힌트들이 주어져 있기는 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삼십팔 절에 보면은 여호수아와 갈렙이 생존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모두가 다 죽지 않고 조금은 살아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살아있는 자들, 이 남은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것, 그것을 어, 제사를 통해서 그 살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죠. 정말 하나님의 뜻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다 죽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것이었을까? 어, 그렇지는 않아 보이는 거죠. 생각해보면은요, 여러분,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은 계속해서 흘러갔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선택을 받았다라고 말하는 그 구약의 인물들도 불완전하기는 마찬가지였죠. 노아도 불완전했습니다. 아브라함도 불완전했고요. 이삭도, 야곱도, 요셉도 불완전한 존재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불완전한 인생조차도 또 이들의 불완전한 선택조차도 사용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약속을 깨지 않으시고 무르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진행시켜 나가셨습니다. 광야의 이스라엘도 그렇습니다. 불순종하기를 거의 밥 먹듯이 했던 이스라엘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불완전함을 통해서도 여전히 일하고 계셨다라는 것이죠. 이 십삼, 십사 장에서 너희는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을 거야 라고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속마음은요, 이 절, 오늘 본문은 이 절과 십팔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십팔 절에는 또 이렇게 나와 있죠. 비슷한 맥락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인도하는 땅에 들어가거든.
그러니까 비록 이스라엘이 심판으로 광야에서 방황하게 될 것이지만 하나님의 뜻은, 그 궁극적인 뜻은 이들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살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너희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이니 그 땅에 들어가서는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나와의 관계를 회복하면서 살아라. 그 얘기를 제사가 들어가 있는 십오 장에서 하나님께서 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순종하는 자들이 비록 적다고 해도, 이스라엘 백성의 대부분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다고 해도 그 불완전함마저 사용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여전히 실수한 이스라엘에게 기회를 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이 본문 십오 장의 제사 가운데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제사의 규례들 가운데에는 불순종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그 은혜가 남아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그럼에도 불구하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어쨌든 약속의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순종한 사람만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한다면 사실 여호수아와 갈렙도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은 없었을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누구나 다 부족한 죄인이기 때문이죠. 만약 성경이 심판만 기록했다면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고 느끼는 감정은요, 절망뿐일 것입니다. 뭐하러 보겠습니까? 소망도 없고 심판과 책망밖에 없는 이 책을 봐서 뭐 하겠냐는 거죠. 그런데 성경이 늘 우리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소망과 은혜를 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그런 이스라엘이었습니다. 얼마나 많이 실수했습니까? 그렇지만 얼마나 많이 넘어졌습니까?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다시 일으키셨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그들을 붙드셨다라는 것입니다. 깨어져 버린 그 관계도 이스라엘이 끊어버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면 회복할 수 있다고 회복의 길을 다시 열어주시는 것, 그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수도 없이 하나님 앞에서 실수합니다. 수도 없이 죄를 짓고요. 우리는 정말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이런 모습의 본문, 어, 이런 모습, 우리의 모습은요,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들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얼마나 많이 드러나 있습니까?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일으키셨던 것처럼 다시 우리를 일으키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이었지만 다시 그들과의 관계를 회복하시려 제사 규례를 주시면서 은혜를 남겨두셨고, 그리고 그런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는 영원한 제사를 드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은혜를 남겨두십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십니다. 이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 분명하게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과 은혜를 베푸신 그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어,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잘못한 사람이 용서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었다면 이 반복해서 잘못을 어, 짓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정상이죠. 어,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았으니 언제든지 잘못하고 회복하면 되지라는 생각을 하는 것은 정상적인 반응은 아닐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은혜를 기억하면 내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그러니까 내 생각이 먼저 반응합니다. 은혜를 기억하면 죄의 현장으로 끌려 들어가려고 하는 내 생각과 마음에 조금씩 조금씩 제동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은혜가 우리에게 깊게 새겨지면 새겨질수록 우리는 죄의 현장으로 가는 우리의 몸을 더 쉽게 멈출 수 있다는 것이죠. 때로는 더 큰 죄의 유혹들이 우리를 넘어뜨릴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마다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이 은혜가 우리에게 깊게 새겨지고 깊게 새겨질수록 우리의 삶은 조금씩 달라져 갈 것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어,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삶을 살아가면서 이 하나님의 그 구원의 약속이 유효하지 않을 것 같은 때를 자주 마주합니다. 아, 때로는 힘들게 버티기도 하지만 또 어떤 때는 너무나 쉽게 죄에 빠져버리기도 하죠. 인내하다가 불순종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과 은혜를 베푸셨다라는 것을 기억시켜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의 차이는 되냐 안 되냐, 사느냐 죽느냐의 그 어마어마한 차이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 차이의 수혜자들입니다. 이 차이의 이익을 누리는 자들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면 우리의 삶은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죽은 우리가 살았는데, 구원받을 수 없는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었는데 그 삶이 변하지 않는 것이 더 이상한 것이죠.
불순종과 불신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 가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 나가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신 그 구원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행하실 크고 놀라우신 일들을 바라보고 신뢰하고 믿음으로 반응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그 나라에 들어가게 됩니다. 완전한 그 나라에 들어가기까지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순종하고 모든 소망이 하나님께 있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 더 깊게 사랑하고 주님 더 깊게 붙잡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데스바네아에 섰던 그 이스라엘의 불순종의 반응들, 하나님의 약속은 깨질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라고 말했던 그 불신의 고백들, 어, 여러분, 어, 하나님 그 삶이 우리의 삶입니다. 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스스로 깨어버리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러나 주님, 그런 우리가 죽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우리가 심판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시고 여전히 우리에게 이렇게 해서 은혜를 받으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붙잡습니다. 주님, 소망이 우리에게 없고 소망이 주님께만 있음을 바라보며 다시금 주님 의지하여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깊게 새겨지게 하시고, 그 은혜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가 죄로부터 더 멀리 갈 수 있는 힘을 얻음을 그렇게 고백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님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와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